이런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가슴에 꿈을 품고 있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록 실패와 좌절 속에서 괴로워할 수 있지만 그 꿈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꿈을 향한 그의 열정은 단순한 바람이 아닌 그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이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꾸는 꿈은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이며 그 여정에서 겪는 모든 고난은 결국 더 큰 성공을 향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잠시의 실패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마음에 사랑이 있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에 비록 외롭고 쓸쓸해 보여도 그 사랑은 그를 다시 사람들과 연결해 줄 것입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누군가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언젠가는 그도 사랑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혼자가 아니며 그 사랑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마음이 진실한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록 손해를 보고 세상의 불의를 마주해 답답할 수 있지만 그의 진실한 마음은 결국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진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내 밝혀지며 그의 진심이 사람들에게 전달될 때 그는 신뢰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의 진실한 마음을 무시할 수 없을 것이며 그는 언젠가 모든 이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손길이 부지런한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록 고되고 힘든 날들이 이어질지라도 그의 성실함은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은 결국 그에게 기쁨과 보람을 안겨줄 것이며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부지런한 사람은 그 누구보다 더 큰 열매를 맺게 될 것이며 그가 흘린 땀방울은 나중에 더 큰 보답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누구 앞에서나 겸손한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현재의 외면적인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언젠가 그 겸손이 그를 높일 것입니다. 세상은 겸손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며 그의 진정성은 결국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기에 자신을 자랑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 겸손함이 그의 진가를 드러나게 합니다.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늘 얼굴이 밝고 웃음이 많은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 밝은 미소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그의 웃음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가볍게 보일 수 있지만 그가 전하는 웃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웃는 사람 주위에는 항상 밝은 기운이 돌며 그는 세상의 중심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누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작고 소박한 행복을 아는 사람은 결코 불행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비록 어리석어 보일 수 있지만 작은 기쁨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의 삶은 곧 행복한 이야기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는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행복을 발견하며 그 행복이 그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매 순간을 감사하며 그의 인생은 결국 큰 행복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항상 양보할 줄 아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록 손해를 보고 아쉬움을 느낄 수 있지만 그 양보는 결국 더 큰 존경과 사랑을 받게 할 것입니다. 양보하는 사람은 그만큼 마음이 넓고 그의 행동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를 더욱 귀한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가 베푼 양보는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언젠가 그것이 더 큰 사랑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매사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세상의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비록 세상이 각박하고 차갑게 보일지라도 그 감사하는 태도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녹여줄 것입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스스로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가 있는 곳마다 따뜻한 기운을 퍼뜨립니다.
마음속에 늘 믿음이 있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그 사람의 가장 큰 무기이며 그 믿음은 언젠가 그의 인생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지금은 오해받거나 박해를 받을지라도 그는 자신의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것이며 진실이 밝혀질 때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언젠가 그에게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이며 그가 나아가는 길을 밝게 비추어 줄 것입니다.
매사를 미리 준비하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준비된 사람은 결코 불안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다른 이들처럼 즉흥적으로 즐기지 못하고 일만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어 편안하게 인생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미리 준비한 덕분에 불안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그 준비된 모습이 결국 그의 성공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고통이 영혼을 숭고하게 만드는 영약이라고 믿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고통은 사람을 더욱 강하게 만들며 그 고통을 통해 그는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지금은 너무 힘들고 괴로워 보일지 모르지만 그가 이겨낸 고통은 그를 더욱 숭고한 존재로 만들 것입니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현대인의 불행은 모자람이 아니라 오히려 넘침에 있다. 모자람이 채워지면 고마움과 만족함을 알지만 넘침에는 고마움과 만족이 따르지 않는다. 우리가 불행한 것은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니라 따뜻한 가슴을 잃어가기 때문이다. 따뜻한 가슴을 잃지 않으려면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뿐만 아니라 동물이나 식물 등 살아있는 생물과도 교감할 줄 알아야 한다. 자기 스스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마찬가지로 자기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불행하다. 그러므로 행복과 불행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만들고 찾는 것이다. 행복은 이웃과 함께 누려야 하고 불행은 딛고 일어서야 한다. 우리는 마땅히 행복해야 한다. 자신의 생각이 곧 자신의 운명임을 기억하라. 우주의 법칙은 자력과 같아서 어두운 마음을 지니고 있으면 어두운 기운이 몰려온다. 그러나 밝은 마음을 지니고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살면 밝은 기운이 밀려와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춘다. 밝은 삶과 어두운 삶은 자신의 마음이 밝은가 어두운가에 달려있다. 그것이 우주의 법칙이다. 사람은 저마다 홀로 자기 세계를 가꾸면서 공유하는 만남이 있어야 한다. 어느 시인의 표현처럼 한가락에 떨면서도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거문고 줄처럼 그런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거문고줄은 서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울리는 것이지 함께 붙어 있으면 소리를 낼 수 없다. 공유하는 영역이 너무 넓으면 다시 범속에 떨어진다. 어떤 사람이 불안과 슬픔에 빠져 있다면 그는 이미 지나가버린 과거의 시간에 아직도 매달려 있는 것이다. 또 누가 미래를 두려워하며 잠 못 이룬다면 그는 아직 오지도 않을 시간을 갑을 해서 쓰고 있는 것이다. 빗방울이 연잎에 고이면 연잎은 한동안 물방울의 유동으로 일렁이다가 어느 만큼 고이면 수정처럼 투명한 물을 미련 없이 쏟아버린다. 그 물이 아래 연잎에 떨어지면 거기에서 또 일렁이다가 도르르 연못으로 비워버린다. 이런 광경을 무심히 지켜보면서 연잎은 자신이 감당할 만한 무게만을 싣고 있다가 그 이상이 되면 비워버리는구나 하고 그 지혜에 감탄했었다. 그렇지 않고 욕심대로 받아들이면 마침내 잎이 찢기거나 줄기가 꺾이고 말 것이다. 세상 사는 이치도 이와 마찬가지다.
날고 기는 놈이 많다지만 계속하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노력해서 배우고 아는 것도 좋지만 그 으뜸은 말없이 즐기는 사람이다. 인생 일은 줄에 서 있어도 노인으로만 있어서는 안 된다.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헛기침만 하고 뒷짐지고 다녀선 안 된다. 나름대로 일이 있어야 하고 경륜과 원숙을 펼칠 방법이 있어야 한다. 평소의 실력과 능력을 살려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무엇인가 배우고 갈고 닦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새삼 이 나이에 하는 망설임은 금물이다. 하지 않음보다 늦게라도 시작함이 옳다. 아무리 달관하고 초월했다 해도 삶과 능력을 즐길 기회가 없으면 쓸모가 없는 것 아닌가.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많은 것을 알고 좋아하지만 즐겨하지 않는다면 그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참 삶처럼 풍요롭게 건강하고 즐거우면 된다고 한다. 인품과 교양도 쌓아 정신적인 완숙계에 들었다면 노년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살아야 하지 않는가. 노년의 즐거움은 단순 순박해야 하고 빈듯이 소탈하고 너그럽고 정다워야 한다. 구름 같은 인생, 그 순간순간을 즐기되 탐욕적인 타락한 쾌락은 멀리해야 한다. 자연을 벗하며 겸손을 배우고 따뜻한 눈으로 주위를 바라볼 때 정다운 사랑의 문이 열리고 우리들의 마지막 황혼도 아름다울 것이다. 하나하나 잃어가는 상실의 시기이다. 보다 단순하게 아이들처럼 함께 웃고 살자. 가장 지혜롭고 행복한 사람은 남은 인생 즐겁게 웃으며 사는 사람이다.